가성비 최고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가격, 성능, 기능 삼박자를 모두 갖춘 HP 자비스 AI 노트북을 추천합니다. 노트북은 그램이나 맥북밖에 모르신다고요? HP 노트북을 이제는 알게 되셨다니 정말 행운이시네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십팔만 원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백만 원도 안 되는 가성비 노트북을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왼쪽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가격이 더 내려가지 않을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HP 자비스 AI 노트북은 현재 즉시 할인 천 원에 쿠폰 할인을 무려 십오만 구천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와우 할인 만 구천구백육십 원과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까지 이천 원 추가로 더 적용받아 무려 팔십일만 칠천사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백만 원 가까이 하는 HP 노트북을 단돈 팔십만 원대 초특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십팔만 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왼쪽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HP 자비스 AI 노트북은 어떤 제품일까요? 이전 모델 대비해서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줄어 더욱 작고 가벼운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사이즈는 콤팩트해졌지만 숫자 패드가 내장된 풀 사이즈 키보드는 물론이고 터치패드는 오히려 사십오 퍼센트나 더 커져 업무 효율성을 향상시켜주며 양옆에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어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또한 더욱 얇아진 마이크로 엣지 베젤이 탑재되어 디자인적으로도 세련된 느낌을 주며 화면 비율은 오히려 더 최대화하여 영상 시청 시 압도적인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성능은 어떨까요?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 파이브 백이십오 에이치 씨피유가 장착되어 이전 모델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성능이 더 향상되었습니다. 별도의 그래픽은 장착되어 있지 않지만 성능 좋기로 유명한 인텔 아크 내장 그래픽이 들어있어 이 또한 기존보다 두 배가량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가벼운 캐주얼 게임을 너끈하게 즐길 수 있는 것은 물론 엑셀 등 문서나 사무작업 또한 원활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포토샵이나 영상 작업은 헤비하지만 않다면 무리 없이 가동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삼백 니츠의 화면 밝기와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패널 그리고 십오 점 육 인치의 풀에이치디를 탑재하여 왜곡 없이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화질을 자랑합니다. 무엇보다 자비스 AI 기능은 사용자의 작업 패턴을 학습하여 시스템 성능을 최적화하며 이를 통해 전력 관리와 리소스 할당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져 배터리 수명을 연장시켜줍니다. 또한 on-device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내장되어 있어 에이아이를 활용한 다양한 업무와 스케줄 관리 그리고 보안 강화 등 스마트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십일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것 또한 큰 장점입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왼쪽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이렇게 가성비와 실용성, 디자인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에이치피 노트북을 역대급으로 할인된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왼쪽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